오늘 윤석열 탄핵 인용 암시한 증시, 이재명 테마주 급등, 윤석열 전멸. 오늘 한국 증시에서 정치 테마주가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가능성을 암시한 흐름 속에서 이재명 테마주가 급등하며 시장의 반응이 눈에 띕니다. 기사에 따르면 최근 오리엔트 전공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시작된 이 흐름은 형제 아이엔씨, 씨에스 등 주요 종목에서 이어졌고 윤석열 관련주는 사실상 소멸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은 윤석열 탄핵 인용 가능성을 이미 반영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으며 반대로 이재명 관련주는 대세론을 입증하듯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기록 중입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지는 가운데 이재명 대표는 여전히 현 정세의 중심에 서 있으며 조기 대선 가능성까지 시장이 염두에 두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결론적으로 증시는 정치적 변화의 흐름을 빠르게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을 둘러싼 정치적 위기가 주식을 포함한 시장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통찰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재명 테마주의 강세는 단순한 단기적 현상이 아닌 현 시국에서의 정치적 무게 중심 이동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증시는 이러한 분위기를 반영하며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정치적 현실과 이에 따른 경제적 변화를 면밀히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재의 시장 흐름은 단순한 변화가 아닌 주요한 정치적 흐름의 신호로 읽히고 있습니다.